안녕하세요. 오늘 2월 4일 오클랜드고요. 지금 오클랜드 상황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한 누적자 수가 426명으로 집계가 떴더라고요. 그 기사가 오후 1시에 떴는 기사였고 지금 시간은 오후 6시예요. 그래서 사망자 수는 더 증가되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떨어지지는 않을 거잖아요. 맞죠? 근데 솔직히 저는 어제 뉴스에서 이제 태국에서 이제 치료약이 개발이 되었다고 그 뉴스를 되게 많이 봐가지고 아, 이제 괜찮겠다. 정말 이제 안심해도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이제 2월 4일까지 아무 말이 없어가지고 계속 사망자는 수는 계속 증가를 하니까 지금 그 약이 확실하게 개발이 된 건지 아니면 아직까지 임상 실험 중인지 그걸 확실하게 잘 모르겠어요. 빨리 약이 어느 나라에서든지 개발이 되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사망하는 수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그리고 제가 영상 마지막에 오클랜드에서 가장 큰 도로 퀸스트릿을 이렇게 영상을 짧게 찍어 봤거든요. 그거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 이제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제가 짧게 만들었으니까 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어제 뉴질랜드에서 2월 3일이죠. 중국에서 오는 모든 비행기 그리고 중국을 경유해서 오는 모든 비행기를 이제 입국을 제한한다고 뉴스가 크게 떴었어요. 그래서 오늘 상황이 정말 중국 사람들이 정말 많이 줄기는 줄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조금 이따가 영상에도 나오겠지만 명품관이나 이렇게 루이비통이나 구찌 그런 매장들 있죠. 그러면 다 줄 서 있는 사람이 거의 다 중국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쪽을 보면 항상 마스크를 거의 다 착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면세점을 제가 오늘 지나가 봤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중국 투어 그룹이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이제 큰 버스에서 중국 사람이 내리는 것도 제가 봤고 이제 작은 밴에서 내려서 면세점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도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어제부터 이제 입국 제한을 했지만 그래도 그 전에 한 일주일이나 2주 전에 뉴질랜드에 들어와서 계속 여행을 하고 있는 중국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오클랜드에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전보다는 훨씬 수가 많이 줄은 건 사실이에요. 어제 2월 3일 오클랜드에 정말 큰일이 있었거든요. <laughs> 나는 오늘 듣고 너무 놀라가지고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은행에 ANZ뱅크라고 퀸스트리트에 되게 큰 은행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 안에서 중국에서 온 중국 유학생이 그 은행에서 은행 볼일을 보고 있었겠죠. 근데 이제 갑자기 열이 나고 기침을 막 하더니 이제 토를 했대요. 은행 안에서 토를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완전 다 놀라가지고 패닉이 걸렸죠. 그래서 나중에 진짜 급하게 이제 구급차 오고 구급차에 그 사람을 실어 갔대요. 이제 흰색 옷 이런 거 있죠. 방진복 같은 이런 옷을 입고 온 사람들이 그 안에 그 사람이 토한 그 부분을 이제 청소를 하고 안에 이제 은행을 폐쇄를 해가지고 이제 소독을 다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말을 들으니까 정말 무섭더라고요, 진짜로. 왜냐면 이 학생은 어제 입국 금지된 그 전날에 들어왔는 거잖아요. 그 전날에 들어와서 지금 이게 발병을 할 수도 있으니까 확실하게 이 사람이 코로나 바이러스인지는 몰라요. 모르는데 그렇게 이제 열 증상이 있고 토를 하고 그런 걸 보면 이때까지 저는 그런 걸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걱정도 많이 되고, 그래서 오늘 2월 4일 뉴스에 그 부분이 떴고, 이제 은행을 이제 어제 폐쇄를 했다가 오늘 오픈을 했다고 이제 다시 뉴스에 딱 나왔더라고요. 어제 2월 3일 날짜로 시작을 해서 이제 중국에서 오는 모든 입국자를 제한을 하고 유학생을 제한을 한다고 해도 뉴질랜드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중국 사람들, 뉴질랜드 영주권을 가지고 있는 중국 사람들은 아직까지 뉴질랜드에 입국이 가능해요. 당연히 입국이 가능하겠죠. 왜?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뉴질랜드 사람이기 때문에 입국이 가능한데, 이 사람들이 중국에서 정말 휴가를 보내고 가족들을 다 만나고 샹하이에도 가고 베이징에도 가고 우한에도 가고 했겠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뉴질랜드를 입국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정말 걱정이 솔직히 되는 건 사실이에요. 이 부분이 가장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중국에서 바로 오시는 분들은 꼭 자가격리 조치에 들어가고요. 14일간 자가격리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어떤 학교는 한국에서 입국하시는 분들도 이제 자가격리 조치에 들어간 후에 이제 학교를 등교를 하라 아니면 회사에 출근을 하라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회사나 학교에 잘 확인을 하셔가지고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직원도 한 명이 이제 샹하이에서 어제 입국을 했어요. 회사에서 똑같이 통보를 해서 14일 이후에 괜찮으면 출근을 하라고 했고, 이렇게 지금 자가격리 조치도 하고 지금 오클랜드에는 조금 변화가 조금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오클랜드에서 정말 큰 이제 랜턴 페스티벌이 있었는데 그게 2월 13일 다음 주였거든요. 근데 이게 취소가 되었어요. 그리고 다시 알려드리겠지만 아직까지 뉴질랜드에는 확진자가 없어요.
정말 없거든요. 하지만 아직 없어도 바이러스라는 게 언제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뉴질랜드에 있으실 때는 꼭 이제 마스크 사용하시는 게 좋고, 근데 솔직히 저는 계속 마스크를 착용하지는 않아요. 대신에 사람이 많은 장소에 갈 경우에는 마스크를 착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이제 공항이나 면세점이나 이렇게 둘러보실 때는 마스크 꼭 착용하세요. 아셨죠? 그리고 제가 이제부터 뉴질랜드에 관한 영상을 정말 많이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도 항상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항상 마스크 착용하시고요. 지금부터 이제 제가 오늘 촬영한 퀸스트리트 영상을 짧게 보여드릴게요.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가 오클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구찌 매장이고요.
Desisti de tentar agora, mas tanto se não voltar pra casa. Nada mudou, mas sei uma coisa aconteceu, assim, de repente.